하나님 말씀 고린도 전서 구 장 십육 절 십칠 절 따라합시다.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화가 임한다.
화가 임한다. 아멘.
아멘.
여러분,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뭐가 임한다?
화가 임한다.
누구에게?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성경을, 성경을 전체적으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아멘.
내가 구원받았으면 그냥 내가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은 자에게는 뭐가 있어요? 사명이 있어요. 사명은 본질입니다.
아멘.
아멘. 예, 가정, 가정에서, 가정에서 여자가 해야 할 본질적인 일은 뭐예요? 본질적인 일이 뭐예요? 요즘에 이제 그게 다 섞여서 이제 혼돈의 시대에 와 있지만, 원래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실 때는 왜 만들었어요? 남자를 만들 때 왜 만들었어요? 남자는 예, 밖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이 남자예요. 아멘. 이렇게 밖에 나가서 일하는 게 남자예요. 그래서 남자가 밖에 나가서 일해서 돈 버는 것을 막 자기가 돈 버는 걸 내가 돈 이렇게 벌었다고 자랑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그건 본질이요. 그건 본질. 돈 안 벌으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를 남자라고 그럴 때 이렇게 남자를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써요. 그렇죠? 근데 이게 뭐냐면 입구자에다가 열 십자를 쓰죠. 열 명의 입을 책임질 힘이 있는 사람이 남자라는 거예요. 열 명의 입을 책임질 힘을 가진 자가 남자. 또 이게 이제 남자라고 쓸 때 이 밭돈자를 쓰잖아요. 그리고 이 힘력자를 쓰는 거예요. 밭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이 남자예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밭에 나가서 일해서 가족을 먹여 살리는 건 남자의 본질이요. 그걸 무슨 뭐, 예, 자랑하거나 그러면 사람들이 식상하는 거예요. 참 공치사 더럽게 하네 진짜. 그래 안 그래요? 아니, 그건 네 본질이야. 그거는. 그건 남자로 태어난 너의 본질이야. 그럼 여자의 본질은 뭐예요?
여자의 본질은 애기 낳아서 키우고 집안일하고 밥하고 빨래하는 게 본질이요. 지금은 이제 이게 섞여가지고선 이 그 맞벌이 부부 하니까 이제 여자가 할 일도 맞벌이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섞어서 하긴 하는데 원래 그렇게 분업이 돼 있는 거예요. 남자는 밭에 나가서 일하는 예, 자로, 여자는 가정에서. 그래서 여자를 뭐라 그래요? 안사람, 이렇게 여자를 안사람, 이렇게 안사람. 남자는 그럼 무슨 사람이요? 바깥사람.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불렀어요? 안 불렀어요? 그래서 남편을 부를 때 바깥 양반 어디 가셨어요? 이렇게 불렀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바깥 양반 어디 가셨어요? 그 소리 들어본 사람 손 한번 들어봐요. 바깥 양반 어디 가셨어요? 예. 그러니까 예, 여자를 탈 때 <clears throat> 아래 사람에게 당신 아내 어디 있습니까? 물을 때 안 사람 어디 가셨어요? 안 사람 어디 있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왜? 아내 일을 하는 게 본질이요. 근데 막 여자가 예, 자기가 할 일, 나 오늘 청소했다, 예, 오늘 설거지했다, 그리고 그거를 자랑하고 그거를 예, 얘기한다면 사람들이 말할 때 뭐라고 그러죠? 참 푼수 진짜. 아이고 진짜. 동네 가서 여러분들 그 해봐. 나 오늘 청소했다, 깨끗이 했다, 청소 열심히 했다 그래 보세요. 푼수 참 푼수 떨고 있네. 그걸 전라도 경상도 말로 뭐라 하면 시절이라 그러면 시절, 시절 피고 있네. 아세요? 예. 당진 사람을 알지. 시절 피고 있는 게 뭔지. 푼수 떨고 있는 거예요. 본질이요, 그건. 자랑할 것이 없어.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자기가 복음을 전하면서 예, 얼마나 많은 예, 고난을 당했어요. 근데 그 자랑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건 부득불, 그건 내가 해야 될 일이고 나는 그 직분을 맡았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 직분을 맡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것은 본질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게 본질이에요.
아멘.
그건 해야 될 일이에요.
아멘.
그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게 본질이라니까. 그 자랑할 게 아니에요. 근데 오늘은 복음 전하면, 전도하면 상을 주고 막 칭찬을 하고, 그래도 안 해요. 그래도 해요. 그래도 안 해요. 본질을 벗어나는 거예요. 본질을. 그러니까 이 땅에 사는 목적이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예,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공급해요.
아멘.
제가 이번에 항상 경험을 하긴 하지만 이번에 목회자 세미나를 이제 하면서 아, 설교를 하고 났는데요, 내가 얼마나 영적으로 힘이 생기는지 몰라요.
아멘.
아, 그걸 또, 예. 물론 설교하고 나서 굉장히 주님이 내게 은혜를 주시긴 하지만 이번처럼 그렇게 내가 은혜가 된 적이 없었어요.
아멘.
막 내가 힘이 막 나더라니까. 아, 설교는 내가 했는데 내가 은혜를 받더라니까.
아멘.
아, 나 참. 한번 해볼 만해요? 안 해볼 만해요? 예, 전도는요 엄청난 축복이요. 전하는 자가 먼저 복을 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 영혼을 지키는 비결은 뭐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 복음을 전해봐. 복음 막 예수에 대해서 막, 예, 예, 아주 정열적으로 예수를 소개해봐. 그리고 요구도 먹고 핍박을 당해봐. 막 속에서 얼마나 큰 은혜가 되고 힘이 나는지 몰라. 근데 우리가 왜 복음을 전하고, 예, 누구한테 핍박당하거나 망신당하거나 그러면, 예, 위축되냐면 복음의 생명력을 가지고 전하지 않았어 그래요. 여러분, 이번에도 이제 목회자 세미나 할 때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예, 대놓고, 예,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 몽댕이 가지고 두드려 패야 되는데 몽댕이 안 가져서 다행인 줄 아시라고. 예? 여러분, 복음을 왜 전해야 되느냐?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것은 본질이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을 전하지 않고 복음 전하는 일에 등한시하는 사람은 본질에서 벗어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원수일 수 있어요. 왜? 직무를 이탈했으니까. 본질에서 벗어났으니까. 아멘.
아멘.
본질에서 벗어났으니까. 제가 우리 이제 단기 선교팀이 가잖아요. 가는데 가면 놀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예, 관광은 가다가 보고 오다가 보는 게 관광이에요. 그러면 그 뜨거운 저기 더 더운 날씨에 그 땀을 흘리고 고생하고 나면 지쳐야 돼, 안 지쳐야 돼? 근데 우리 단기 선교팀 갔다 오신 분들 갔다 오다가 지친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멘.
물론 육체는 힘이 들지. 그런데 아, 지겨워서 이제 못하겠다. 다음에 그만해야 되겠다. 그래요. 다음에 또 가야 되겠다. 그래요.
다음에 또 가야 되겠다. 왜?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아멘.
아마 이게 사람들이 힘들고 지서 나 다음에 고만 가야지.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지금 십 년을 여러분들 버티고 왔을까요? 못 왔을까요? 못 오죠. 한 번 가면 못해요. 근데 지금 단기 선교도 가는 사람이 계속 가는 거예요. 가는 사람이. 왜? 가서 해보니까 은혜가 되더라 이 말이에요. 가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어느 날인가는 어느 해인가는 시간이 있어서 한 이틀 동안 노는 적이 있어요, 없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그러더라고. 아, 목사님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안 해야 될 것 같아. 왜? 복음 전하는 일보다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길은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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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복음 전하는 게 왜 복이냐? 복음 전하는 자가 먼저 은혜를 받아.
아멘.
복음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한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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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기 봐요. 시골에서 하루 품을 팔러 가도 일하는 게 본질이기 때문에 일을 잘하도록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놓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시골에서 농사 져보신 분들 보세요. 예. 주인은 사람을 이제 품을 열 명을 데리고 이제 일을 합니다. 그러면 주인은 일해요, 안 해요? 뭐해요? 주인은 뭐해요? 주인은 그 일하는 사람 일 뒷바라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벼를 빈다. 벼를 비면 주인은 벼 비는 것보다 일꾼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뒷단들을 해줘야 돼. 그래서 주인은 벼를 빈다 그러면 이제 주인은 일하는 것보다 숯을 갖다 놓고 낫을 갈아. 낫을 갈아가지고서 주는 거야. 왜? 낫이 무디면 벼 비는 게 시간이 걸리고 오래 하니까 낫을 새파랗게 갈아가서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낫이 무뎌지면 안 되고 또 낯강이 낯간다고 앉아가지고선 예, 낯간다고 이렇게 노라리하고, 아, 그러니까 그 시간을 예, 줄여보려고 예, 낫 미리 갈아서 다 주는 거예요. 임경신 집사님 제 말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 우리가 해야 될 본질적인 일을 하려고 할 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다고 성경에 기록됐어, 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 잘 봐봐. 내가 하나님을 믿고 복을 받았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간증의 세 가지가 쟁점이에요. 세 가지가 주제예요. 뭘까요? 뭘까요? 내가 주일을 온전히 지켰습니다. 십일조 했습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게 좋죠, 주제예요. 그런데 이 세 가지가 안 했는데도 복을 받았습니다. 그건 사실은 거짓말이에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이해하십니까? 핵심이 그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화가 임하는 이유는 내가 본질적에서, 본질에서 이탈한 사람이기 때문에, 삶의 존재 목적, 하나님이 구원한 목적 자체를 잃어버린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화가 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한 복을 누려야 되는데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받은 구원을 지키는 비결은 뭐예요? 복음을 전할 때 내가 받은 구원을 지키는 거예요.
아멘.
복음을 전할 때 내가 받은 구원을 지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
예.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 복음을 전하는 길만이 내 영혼이 사는 길이요. 아멘입니까?
아멘.
하나님의 관심을 끄는 길이요. 하나님의 예비한 복을 받는 길이요.
아멘.
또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예, 구원받아야 될 영혼이 구원받을 수가 없어. 구원받을 수가 없어. 아멘입니까?
아멘.
구원받을 수가 없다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왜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예수를 믿게 된 원인이 뭐예요? 누군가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했어. 나는 지금까지 예, 예수를 믿고 목회를 한 것이 참 오랜 세월을 해왔어요. 제가 목회를, 목회라는 주제로 살아온 삶이 사십 년은 되는 것 같아. 목회라는 주제로. 내가 선린교회를 개척해가지고 목회한 게 이제 햇수로 삼십육 년이요. 햇수로 삼십육 년째요. 예, 제가 신학기 다니고, 예, 그런 것을 계산하면 약 사십 년이, 예, 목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적은 세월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들 하면서 교회에 와서 예수 믿게 된 사람들을 가만히 조사를 해보면 자기 스스로 알아서 온 사람은 없어, 있어?
없어. 혹 자기 스스로 왔다 그래도 그 사람이 교회 나오는 순간에는 스스로 나왔을지 모르지만 누군가에게는 들었어. 맞아 안 맞아요? 누군가에게는 들었어. 스스로 나올 수가 없어. 하나님은 스스로 믿을 수가 없어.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들려주지 않았다면 여러분 지옥 가 안 가? 지옥 가 안 가? 지옥 가. 누군가는 들려주었기 때문에, 누군가는 여러분에게 강권했기 때문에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길에 들어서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원 얻은 사람은 따라합시다. 멸망하는 영혼의 파수꾼이다.
멸망하는 하셨습니다.
아멘. 멸망하는 영혼의 파수꾼이요.
아멘.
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을 때 그 파수꾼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아서 죽은 자의 피값을 하나님이 찾겠다는 거예요. 그게 에스겔서 삼 장과 삼십삼 장에 기록된 얘기예요.
아멘.
에스겔에게 뭐라고 말하죠? 내가 너를 예, 이스라엘 민족의 파수꾼으로 세움이 이와 같으니.
아멘.
예, 파수꾼은 뭐 하는 거예요? 예, 파수꾼은 예, 적군이 쳐들어오나 안 쳐들어오나 망 보는 거예요. 망을 보다가 파수꾼이 망을 보다가 적군이 쳐들어오면 나팔을 부는 거예요. 아니면 봉화불을 피든가 아니면 북을 치든가. 그러면 그 소리를 듣고 적군이 쳐들어오는구나. 그리고 편히 드러누워 있던 군대들이, 백성들이 일어나서 전쟁 준비를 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런데 파수꾼이 졸아서 만약에 전쟁이 적군이 들어오는 걸 몰랐다. 그래서 성 안에 있는 사람이 다 멸망했다. 그 성 안에 죽은 사람들이 누구 책임이요? 파수꾼의 책임이요. 그 파수꾼의 책임이기 때문에 그 죄값을 하나님이 묻겠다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누구냐? 멸망하는 영혼의 파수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파수꾼이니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임한 겁니다. 자, 화가 임하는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게 왜 화냐? 제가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본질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건 화요, 화가 아니요? 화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예비한 복을 예, 받을 수 있는데 못 받기 때문에 화요, 화가 아니요? 화요. 여러분들 내 영혼을 지켜야 되는데 내 영혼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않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킬 수가 없어요. 이해하십니까? 그 다음에 예, 멸망하는 영혼이 예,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영혼이 멸망이기 때문에 화요. 예, 그리고 복음을 전하지 않는 이 멸망하는 자의 피값을 예, 물어야 돼, 안 물어야 돼? 예, 심판이 임해요. 그래서 화요. 복음 안 전하면요, 이 화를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내가 복음을 전해서 자랑할 게 없어. 이건 나의 본질이야.
아멘.
만약에 이 일을 하자면 내가 화가 임해. 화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사람들 여러분 가만히 보면, 예, 자기만 잘 믿으면 되는 줄 알아. 그래서 예수 믿으라 그러면 야, 너나 잘 믿어. 따라합시다. 예, 제가요 뭐라고 말하냐면 너나 잘 믿어 이렇게 말하면 내가 지금 잘 믿으려고 너한테 복음 전하는 거야. 알았지요? 예, 너나 잘 믿어.
내가 잘 믿으려고 너에게 복음 전하는.
내가 지금 잘 믿으려고 복음 전하는 거야. 왜? 그게 잘 믿는 거니까.
아멘.
그게 잘 믿는 거니까. 아멘.
아멘.
근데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 동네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면 비웃어요. 예수 믿으면 병 났는데, 야, 네 집에도 병자가 드글드글한데 그런 얘기 하냐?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야, 네 신랑도 안 믿고 네 새끼도 안 믿는데 그런 소리 하냐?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소관이에요. 우리는 전하는 거예요. 이 예를 성경에 보면 너무나도 분명히 말했어요. 어떤 때는 자식이 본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영광 가리는 것처럼 생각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믿음의 사람의 가정에 자식들이 소관식인 사람이 없더라고. 소관식인 사람이 없어요. 모세도 그랬고 여호수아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한번 가만히 보세요. 왜 그러냐? 그 믿음의 사람을 꺾으려고 사단에 공격하는. 이해하십니까?
아멘.
예, 여러분, 예수님도 예, 예수님이 육체로 살아계실 때 형제들이 믿었어, 안 믿었어? 안 믿었다고 성경에 대놓고 기록해 있어요. 예수 형제들도 예수를 믿지 않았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도 여러분들 나가서 복음 전했어요, 안 전했어요? 예수님 고향이 어디요? 예수님 고향이 어디요?
예배 나사
예수님 그 고향은 베들레헴이다. 자라난 곳이 어디요? 나사렛. 나사렛 사람 예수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그런데 온 나라 돌아다니면서 복음 전했어요. 여러분들, 사람들 그래요. 야, 너희 나라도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보글보글한데 외국까지 가서 복음 전하냐? 아니요. 우리 집안 사람이 안 믿어도 나가서 전해야 되고, 우리 사람이 안 믿는 사람 많아도 나가서 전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게 성경의 기록이요, 명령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버지 가족에게도 예수 믿으라고 해야지. 해야지. 그러나 그, 미, 그, 그 사람 다 믿고 나면 복음 전한다? 그러면 지구 다 멸망하고 말아. 아멘입니까? 동시에 사건임을 믿으시 바랍니다. 동시에 사건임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임한다, 안 임한다? 화가 임한다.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 전하는 일이 가장 급한 일이요, 중요한 일이요, 그게 본질이야. 그게 본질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는 본질이 뭐요? 복음 전하는 거. 여러분이 먹는 본질이 뭐요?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경이 그랬죠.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게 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럼 말씀의 명령의 핵심은 뭐냐면 복음 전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을 전하라. 그게 주님의 최후의 명령이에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최후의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말씀 복음을 전하지 않는 사람은 사실은 명령을 수행하고 있지 않은 거야. 명령을 수행하고 있지 않은 거야. 여러분과 제가 복음을 전해서 망하지 않는, 화가 임하지 아니하고 복이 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선린교회가 이 마지막 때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 맞이하는 생명력 있는 교회, 들림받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입으로 복음을 말할 때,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거룩하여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주님 계신 곳으로 가야 돼. 주님은 어디 계시느냐? 복음 전하는 현장에 계세요. 아멘입니까? 주님 만나는 건 너무 쉬워. 주님 계신 곳으로 가면 돼. 목사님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 변임수 목사님 너무 바빠서 만날 수가 없다고. 제가 너무 바빠서 만날 수가 없어요? 만날 수 있어요? 아니, 우리 교회면 항상 만날 수 있어요. 맞아, 안 맞아요? 근데 한 번도 와보지도 않고 어림짐작 잡아서 아, 변임수 목사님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가 없다고. 예, 거짓말도 어지간히 하네. 내가 말은 안 해도 속으로 그래요. 아, 우리 교회면 항상 만날 수 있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내가 복음 전하러 가는 일 말고는 항상 만날 수 있는데 나보고 엉뚱한 소리하고 엉뚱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나의 나 만나려고 그러면 나 만나는 거 쉬워요, 안 쉬워요? 어떻게 해야 돼?
나 있는데 오면 돼. 내가 부산 가서 복음 부산으로 오면 되지. 너무 만나기 쉬워. 근데 내가 없는 데서 나를 만나려면 안 되지. 주님 만나는 것은요, 주님 계신 곳에 가면 그냥 만나요. 주님은 복음 전하는 곳에 항상 계세요. 복음 전하는 곳에 주님이 안 계시면 복음 전할 수 없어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아멘. 주님 계신 곳에 계시면 주님 만납니다. 주님은 복음 전하는 그 자리에 항상 계신다고 성경에 약속했나요? 안 했나요? 약속 확실하게 했어요. 한두 군데 약속한 게 아니에요. 아멘입니까? 주님 만나는 축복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복음은 나의 본질입니다. 하나님, 복음은 나의 본질입니다. 복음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임하는데 화를 넘어 복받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그리고 단기 선교팀과 단기 선교 사역을 위해서 또 기도할 것은 불신 가족, 불신 영혼 구원과 성령 충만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과 대통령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